비건 베이커리 더브레드블루의 대표를 맡고 있는 문동진입니다. 저희 더브레드블루는 어떠한 동물성 재료도 사용하지 않고 맛있는 비건 빵을 만들고 있는 비건 베이커리입니다. 2017년도 신촌에서 작은 빵집으로 시작을 했고요. 총 6개 직영 매장을 운영 중에 있고, 2019년도 저희가 온라인 매출을 본격화를 하면서 마켓컬리와 쿠팡 등을 통해서 이렇게 매출을 급상승시키고 있는 업체입니다. 저희는 2019년도에 연매출 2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고, 향후 비건 베이커리에서 넘어서서 비건 식품의 대중화를 위해서 다양한 비건 식품을 만드는 비건 식품 기업으로 발돋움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대기업에서 저는 해외 영업이랑 전략 기획을 담당을 했었는데, 해외 출장을 많이 다니면서 대부분의 레스토랑에 vegetarian 메뉴 혹은 비건 메뉴가 딱 이렇게 있거든요. 같이 식사를 하러 가도 각자의 취향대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식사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사회 문화 자체가 삼겹살 먹으러 가자, 회식하러 가자 했을 때 채식주의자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껄끄러운 그런 사회 문화? 우리나라의 비건 문화가 좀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을 갖게 됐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빵 쪽으로 해서 비건 베이커리의 대중화를 선도를 하고 싶다, 비건 빵을 맛있게 만들어서 편견 없이 즐기게끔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시작을 했어요. 첫 번째가 건강에 대한 니즈고요. 환경에 대한 생각, 동물 보호에 대한 생각, 이런 생각으로 이제 채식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세계적인 트렌드로 봤을 때는 환경에 대한 니즈가 가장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페트 규제나 비닐 규제 같은 이제 이런 규제들이 막 생겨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중들도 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대체 식품으로서 채식이 그 육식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요새 최근 들어 많이 갖고 있으면서, 비욘드 미트, 임파서블 푸드, 대체육 같은 경우에는 성장률이 최근 들어서 25%, 30%까지도 지금 예측들이 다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채식 인구가 현재 추산되고 있는 거는 한 2%, 100만에서 150만 명 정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대만이라던가 독일 이런 데 보면은 총 인구의 10%가 넘어요. 그럼 그런 비율로 보고 대체육의 성장률로 봤을 때 우리나라도 한 2025년까지는 5배 이상의 시장 규모는 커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런 배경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 저희가 시작할 때는 사실은 채식주의자나 알러지 환자 고객분들이 많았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5살짜리 아기를 데리고 엄마가 왔는데 no egg, no milk, no butter 써있는 걸 보고 계란 정말 안 들어갔냐? 안 들어갔다라고 하니까 앞에서 우시는 거예요. 우리 아기가 한 번도 생일 케이크를 못 먹었다. 계란 알러지가 있었던 친구예요. 한 조각을 처음에 사가셨어요. 다음날 아기가 먹고 아무 이상이 없다. 20조각을 바로 주문을 하시고, 아이가 먹을 수 있는 거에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제발 없어지지 말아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분들의 입소문을 조금씩 타면서 온라인 판매를 시작을 하고 오프라인 매장도 확 늘리면서 웰빙에 대한 생각들, 건강한 식생활 이런 분들로 인해서 지금 고객 비율을 본다라면 일반 대중, 채식주의자가 아닌 고객분들이 사실은 더 많은 상황이기는 해요. 경쟁사들이 요새 들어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기는 해요. 어떤 잘 나가는 데들은 단일 제품 그리고 특수한 몇 가지 제품들만을 가지고서 확 시장을 리딩하는 경우도 있고, 후발주자로 시작을 해서 이제 저희랑 비슷한 컨셉으로 따라오고 있는 업체들도 있는데, 저희는 그 첫 번째로서는 일단 다양성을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매장 기준으로 한 60여 가지가 될 거고요. 통밀 발효종이라는 빵이 가장 시그니처 제품으로서 잘 나가고 있는 빵인데 올해만 한 2만 개 이상 일단은 현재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글루텐 프리에 대한 알러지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또 이제 많이 찾다 보니까 저희가 최근에 이제 쌀랑시에라는 제품을 이제 런칭을 했고요. 100% 쌀만 이용을 해서 만든 이제 제품인데 런칭한 지 지금 한 2달 정도 됐는데 5만 개 이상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당연히 식품이다 보니 깨끗하고 맛있고 진짜 진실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당시 아무래도 제가 베이킹에 대한 경력은 전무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하고자 현재 지금 CTO로 계시는 이제 추영민 제과장님을 만나게 되었고, 뉴욕 제과 글로벌 대기업인 이제 포숑에서도 제빵 제과장으로까지 이제 근무를 하셨고, 아이스크림 제조 업체에서도 기술 총괄로 계셨었어요. 현재 주주로도 함께 참여를 하고 계시고, 맛있는 거 다 뺐는데 어떻게 맛있을 수 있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고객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계란, 우유, 버터 이런 동물성 재료를 저희가 다 빼고서 빵을 만들다 보니까 CTO분은 처음에 못해, 안 돼요 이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이 재료, 이 재료, 이 재료 빼고 이게 어떻게 되냐, 실제로 해보고 어 되네? 되네? 와, 이런 것도 되네? 하면서 지금도 본인이 연구 개발을 하시는 것 자체를 굉장히 즐기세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맛있는 빵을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유통이라는 부분, 그리고 공장 식품 제조 가공업을 영위를 하다 보니까는 뭐 식품위생법이라던가 제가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와이프가 제약회사 RA 출신인데 식약처에 관련된 많은 제약 상황들 이런 부분들을 좀 손쉽게 이해를 해서 많이 도움을 옆에서 줬습니다. 사실 다른 업체들이 뛰어들었을 때 마켓은 더 커질 거라고 보고, 거기에서 저희가 어떻게 노력을 해서 그 포션을 잡느냐의 문제라고 보는데, 기존의 비건 베이커리에서 이제는 뭐 비건 아이스크림이라던가 비건으로 만들기 정말 어렵다 그러는 이제 비건 마카롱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연구 개발은 끝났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집중할 부분은 마케팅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이제 그 비건 문화라는 부분을 더 확산을 시켜보고자 No Plastic Order라는 제도를 시행을 했어요. 빵이다 보니까는 시간이 지나면 마르거든요. 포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온라인 유통을 하다 보면 비닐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아예 안 쓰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우니 그럼 좀 줄여보자 라고 해서 시작한 게 No Plastic Order인데, 인스타그램 통해서 고객분이 오전 11시까지 저 오늘 이 빵 사러 갈 거예요 라고 이제 DM을 주시면은 저희가 그 빵은 따로 포장을 하지 않고 별도로 보관을 해놓기로 약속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고객한테 약간의 할인도 드리긴 하지만은 고객분들의 반응도 되게 좋고 저희 스스로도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추후에도 이제 좀 이런 비건 문화적인 그리고 친환경적인 캠페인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크라우드 펀딩 투자를 통해서 HACCP이라는 시설을 갖춘 조금 더 확실한 공장을 일단은 확보를 하겠다라는 게 첫 번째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런 법적 규제를 통하고 조금 더 안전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확신 속에서 이제 베이커리 이외의 제품들까지도 다양화를 시키겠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이제 마중물로서 이번 펀딩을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